어, 예수를 믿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참 자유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에서 자유가 일어납니다. 내 과거의 상처, 미래에 대한 염려, 현실의 문제를 비롯한 돈과 사람에게 매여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가 돼요. 벗어날 수 있는 용기가 일어납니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누려지는 구원의 기쁨이 임해요. 그래서 삶을 재설정하게 되죠. 예수를 만났다는 사람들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길을 찾았다, 진리를 발견했다고 고백하는 이유는 내 삶의 모든 묶여있는 것에서 자유가 임하고 어, 아무것도 나를 구속하지 못하니 내 인생을 펼쳐갈 수 있는 미래가 눈에 보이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육 년에 이 진리를 경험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올가매고 있는 거, 상처들, 아픔들, 그걸 다 예수님 앞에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제가 예수님으로 인해 자유하고 복음의 능력을 갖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예수님이 여러분을 정말 찾아와 위로해 주시고 만나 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장 원하는 기도 제목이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 자유하고 싶어요. 이거 예수님이 가장 좋아하는 기도예요. 근데 우리가 이 기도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자기 전에 저희 집 기도하는데 우리 여원이 기도 제목 일 순위가 꿈에 살아도 좋으니 예수님 나를 한 번만 안아주세요가 기도 제목이에요. 그렇게 기도하고 나면 꼭 저한테 얘기해요. 아빠는 하나님이 안아준 적 있어? 그래요. 그럼 있다고. 아빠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경험한 적이 많아. 너도 그날이 빨리 오면 좋겠다. 그리고 사실 제가 여러분들 위해 기도할 때도 이 기도를 가장 많이 해요. 하나님 누구누구 누구누구 하나님이 안아주십시오. 돈이 안아주고 사람이 안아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안아주십시오. 아, 여러분들 안에 이 은혜가 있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그런 은혜가 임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예수님이 알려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안아주고 예수님으로 인해 내 안에 자유가 생길 때 안타깝게도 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건 또 무슨 말인가? 우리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읽어봅시다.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시작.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예수님은 말하십니다. 내가 불을 던지기 위해 이 땅에 왔다. 옛날에는 목사님들이 성령을 말하는 거다, 이 불이 이렇게 선, 이렇게 해석하신 분도 있는데 아니에요. 이거는 이 불은 갈등과 고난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불을 던지기 위해 왔다. 갈등을 만들기 위해 왔다. 이 소리예요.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일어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필연적으로 분쟁이 나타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잘 다니잖아요. 그냥, 그냥 나는 교회 다녀. 일요일마다 교회 가야 돼. 이거 말고 정말 내가 신앙생활을 예수님 중심으로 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갈등이 생깁니다. 사람 만나는 거, 먹고 마시는 거, 아기 키우는 거, 모든 것에서 갈등이 일어나요. 그래서 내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고 있다면 그게 예수를 잘 믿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는데 그 누구하고도 아무 갈등이 없고 어려움이 없다? 그 예수 잘못 믿는 거예요. 그렇다고 나가서 싸우라는 건 아닙니다. 국가든 민족이든 가정이든 회사든 개인이든 복음이 들어오면 분쟁이 일어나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진리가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당연히, 당연시되었던 거짓과 악습을 드러내기 때문이에요. 내가 그냥 평범하게 해왔던 세상적인 것들이 하나님 앞에 죄임을 깨닫고 그것을 벗어나기 시작하니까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혁명을 만듭니다. 신분이 사라지고 노예가 사라지며 여성들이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복음이죠. 그러니까 분쟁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정치보다 복음이 앞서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데, 교회가 정치를 말하기 시작하면 교회도 같이 싸우게 됩니다. 결국 진영 논리니까. 그러나 복음을 전하면서 정치 위에 역사하는 진리를 말하기 시작하면 그 진리가 나라를 바꿔요. 그래서 존 파이퍼, 팀 켈러, 제이디 그리어를 비롯한 모든 복음주의 목사님들은 한결같이 정치보다 복음이 중요하다. 진정한 변화와 개혁은 복음이 일으킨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가장 많이 경험한 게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예수쟁이들이 나라의 근간을 흔든다면서 엄청난 박해를 했었죠. 그때 심한 핍박을 받고 유배를 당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우리가 잘 아는 정약용이에요. 케이비에스가 이걸 다큐로 만들 적이 있어요. 천팔백일 년 순조 때 세 사람이 잡혀왔다. 그 세 사람이 정약용 삼형제예요. 한 명은 끝까지 나는 예수님 포기할 수 없다 그러고 죽여요. 그리고 두 명은 안 믿겠다고 말하고 유배를 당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정약용이라고 합니다. 십팔 년간 유배를 당하고 거기서 오백 권의 책을 썼다고 하죠. 그 뒤에는 정조의 그림자를 지우려던 정순왕후의 정치적 욕망이 있지만 기독교가 들어오면 대번역을 만들기 때문에 이걸 진압하고 핍박한 거예요. 양반도 없고 천민도 없다. 여자와 남자가 평등하고 왕이든 백성이든 노예든 백정이든 상관없이 다 똑같이 구원을 받는다? 이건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조선시대뿐만 아니라 일제시대 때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지금도 공산주의 국가들이 왜 제일 먼저 교회부터 무너뜨립니까? 교회는 변혁을 일으키기 때문에.
여자들을 위한 학교를 만들고 장애인들을 위한 학교와 병원을 세우고 체계적으로 돕고 고아들을 만드는 건 싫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그래요. 이 성동구도 그러는데 그 장애아들을 위한 학교를 여기 만든다 하니까 데모가 나고 난리가 났어요. 뭐, 뭐, 이 가장 부동산이 좋고 잘 발달된 성동구에 그런 학교를 왜 짓냐 이거예요. 기독교 단체들이 지어야 된다고 딱 같이 항의했어요. 그러니까 또 교회를 욕해. 근데 그게 우리라는 거예요. 우린 그렇게 이 세상 가운데 거짓에 대해 지적하고 분열을 만드는 게 기독교라는 거예요. 낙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일부 국회의원들이 먹는 낙태약 도입하자고, 이거 들어오면 자판기로 뽑아 먹는데요. 근데 국민들은 관심이 없어요. 뭐 뉴스도 안 나요. 부동산이나 주식만 나오지 뭐 낙태약 먹든지 말든지 관심도 없어요. 그런데 목사님들은 국회 앞에서 일 인 시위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왜 불을 던지러 왔다고 하는가? 그리고 왜 아직 이 불이 타지 않아서 아쉽다고 하는가? 내가 복음과 진리를 전하면서 모든 거짓을 드러내고 태워내며 그 과정 중에 갈등과 분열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불이 붙지 않아서 안타깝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하세요. 우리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무시무시한 말씀이에요. <laughs> 읽기만 해도 안 그래도 고부간의 갈등이 난리 나는 이 나라 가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나는 뭐든지 좋게 좋게 하면서 다 평화롭게 하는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예수님은 뭐든지 다 좋게 좋게 하는 사람이다? 아니에요. 나는 분쟁하게 할 사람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절대적인 가치와 진리를 너희들에게 제시할 거기 때문에 그거와 맞지 않은 것은 결국 분쟁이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다섯 명 있는 집은 셋이서 둘과 싸우고 둘이서 셋과 싸우고 아버지와 아들이 싸우고 엄마와 딸이 싸우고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싸움이 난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맨 다 같이 예수를 안 믿을 때는 다 같이 일요일마다 맛있는 거 먹고 놀러 다니고 공원도 가고 뭐 저녁에 뭐도 뭐 예약도 하고 영화도 보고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엄마가 예수를 믿더니 얘들아 안 된다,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된다더라, 교회 가서 예배 드리자 하면 온 집안이 와, 우리 집도 이제 교회 다니는구나, 너무 좋아요 하고 교회 가나요? 난리 나죠 그냥. 왜 그러냐고, 우리 엄마 사이비 빠졌냐고 그러고, 남편은 바로 너 그럼 제사도 안 지낼 거냐 그러고, 시어머니는 뭐라고 하고.
또 아버지가 막 사업을 하는데 불법을 행하고 막 편법 막 투기도 해왔어요. 근데 내가 예수를 믿으니까 어, 이 사업도 정직하게 해야 된다 그러네. 그래서 아버지한테 말해요. 아버지, 우리 이제 정직하게 일해요. 그럼 아버지가 그래, 네가 참 훌륭하구나, 나보다 낫다 이래요. 이놈 새끼가 집안을 날려먹으려고 내가 어떻게 니네들 돈 벌어서 먹여 살렸는데 나를 지적하냐고. 싸움 나는 거예요. 예수를 정말 제대로 믿으면 악이 분별되면서 분열이 일어납니다. 악에 대해 용인할 수 없게 돼요. 좋게 좋게가 안 돼요. 우리 자매님들 너무 더러운 화장실, 냄새나는 화장실, 아유 차라리 안 가고 말다고 참더라고요. 내가 아웃리치를 갔는데 해외에 열악한 나라에 화장실이 안 좋다고 삼, 사일 동안 화장실에 안 가는 사람도 봤어. 나는. 대단하더라고. 못 가는 거예요. 냄새나고 더러워서. 예수님을 정말 만나면 더럽고 추잡한 것들이 싫어지는 거예요. 좋게 좋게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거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분쟁이 나죠. 교회도 그래요. 설교 좋고 사람들 많이 모인다고 좋은 교회가 아니고 겉으로는 그냥 다 잘 됩니다, 잘 됩니다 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니라 진짜 좋은 교회는 잘못과 잘잘 좋은 것을 드러내는 교회입니다. 성도들이 서로 자신의 연약함을 드러내고 나는 이런 잘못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안 돼요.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지, 세상에서는 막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교회 와서는 은혜로운 척하는 교회, 그거 외식하는 자죠. 저는 우리 교회 셀 모임이 너무 좋아요. 말씀 이렇게 듣고 나면 아, 목사님 말씀 이런 말씀 오늘 들었는데 맞는데 아, 난 안 된다고. 이게 훌륭한 교회인 거예요. 아멘. 그 저는 가는 데마다 얘기해요. 우리 교회는 믿음들이 없어가지고요, 셀 모임 때 다 솔직히 말해요. 우리 교회 장점이라고. 권사님들 장로님들 막 믿음 좋은 척 교회 와서는 막 뭐 전 세계를 변화시킬 것처럼 기도하고 밖에서는 나쁜 짓 하고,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 없다고. 여기서도 그냥 뭐, 어? 자기 믿음 없는 거 다 말한다. 이게 좋은 교회예요. 맨날 싸우고 사고 치는데 덮이면서 좋은 교회 분위기 만드는 게 아니라 분열이 일어나는 걸 말하는 교회. 아, 내가 오늘 목사님 말씀 들었는데 저렇게 해야 되는 거 맞는데 난 아직 못하겠어요. 그냥 솔직히 말하는 교회. 제가 지난주 셀 모임 하면서 정말 은혜 받았던 게 뭐냐면, 우리 교회 한 형제가, 이렇게 말하면 다 알겠지만 뭐 한 형제가, 키 큰 형제가 아, 자기가 핸드폰에 모든 무슨 뭐 영화 보는 어플을 다 깔아놓고 다 유료 가입을 했다는 거예요. 그걸 솔직히 말하면서 내가 이걸 끊어야겠다고 갈등을 약간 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예주가 오빠 핸드폰 줘. 내가 다 지워줄게. 탈퇴해줄게. 저걸 들으면서 야, 진짜 훌륭한 교회다. 저도 그래요. 저도 유튜브 어플을 깔았다 지웠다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알아요? 아, 내가 유튜브를 요즘 너무 많이 본다. 지우자. 삼 일 뒤에 또 깔아, 내 손으로. 여러분, 이렇게 내 안에 있는 말씀과 내 삶이 갈등되는 분열, 이거 예수님이 원하시는 거고요. 그게 성령이 역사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녀도 그렇게 키워야 돼요.
괜찮다, 괜찮다, 아직 귀여우니까 이쁘니까 용인하고 용납하는 것. 이번 아이의 자존감을 키우는 것과 죄성을 키우는 건 한 끗 차이입니다. 이게 죄인지 자존감인지 우리 잘 구분 못해요. 나중에 사고치고 사고 난 다음에 후회하지 말고 아이의 삶의 기준이 아이의 감정과 아이의 자존감이 아니라 말씀이 돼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기준인 아이로 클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아이는 하나님을 가릴 수 있는 존재예요. 부모에게서. 아이에 대한 존중, 아이에 대한 감정을 지키느라 말씀을 못 지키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그게 사단의 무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 이삭 바쳐봐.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니까 뭐라고 하셨냐면 이제야 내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야, 너는 백살에 얻은 그 소중한 아들이 기준이 아니라 내가 기준이구나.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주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등이 일어나고 분열이 일어나지만 말씀을 여러분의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아 그 반석의 인생을 설계하십시오. 그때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삶들 보세요. 정말 좋게 좋게 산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다 얼마나 대쪽 같은지 아세요? 세례 요한 보세요. 내가 하나님 말씀 온전히 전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 제사장 아들이잖아요. 흰옷 입고 내가 유대인들의 그거 안 받으면서 나는 광야에서 메뚜기와 서청 먹으면서 하겠다고 대쪽같이 그렇게 복음 전하고 헤롯 잘못한 거 말했다가 목 잘려 죽느니 그렇게 살잖아요. 사무엘 보세요. 바울 보세요. 형들의 잘못을 단 하나도 묵과하지 않았던 요셉, 사자굴과 풀무불에 들어갈지언정 타협하지 않았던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베드고를 보세요. 다 하나님 앞에 진실과 정의를 말하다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죠. 그러나 좋게 좋게는 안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들어서 사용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에 그런 사람들 될 수 있길 바라고 예수님도 우리에게 명령하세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분별력이 너희 안에 있어야 된다. 그것이 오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의 이야기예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예수님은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 구름이 서쪽에서 보이면 소나기가 올 거라고 말하지. 그리고 남풍이 불면 곧 더워지겠다 하지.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서쪽이 이렇게 바닷가와 접해 있어서 거기서 이제 바람이 오면 아주 그냥 다습하면서 비가 내린답니다. 그리고 남쪽은 또 아라비아 사막이 있었고 거기서 바람이 불면 아 이제 더워지겠구나 그냥 안 돼요.
우리도 이렇게 날씨 따뜻해지면 황사가 <laughs> 오겠구나 이렇게 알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람과 구름만 보고 날씨를 다 알았답니다. 그 말씀하시면서 야, 니네 기상도 맞추면서 어찌 시대는 못 맞히냐. 너희 지금 이 시대가 너희가 그냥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이 시대를 다 받아들이면서 아무 갈등 없이 이렇게 살아도 되는 시대라고 생각하냐? 예수님이 얼마나 답답하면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기상은 분간하면서 어찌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냐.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사실 다 알아요. 내가 얼마나 세상적인 사람인지, 예수님 말씀 따라 안 사는지. 그냥 안 하는 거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안 사는 거야. 그러면서 그냥 어? 힘들다 소리만 해. 크리스찬으로 사는 거. 예수님은 그러면 안 된다. 너희들 분간해라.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먼저 갖고 이 시대 가운데 내가 어떤 것과 분열을 일으키고 갈등하며 멀어져야 될지를 정하고 어떤 것은 내가 용납해야 될 것을 너희가 알아야 되는데 어찌 그것을 분간하지 못하고 아무렇게나 살고 있느냐. 너희 신실한 사람들이 되어라. 제가 이 본문을 묵상하고 설교 준비하면서 우연히 진태현이라는 배우가 한 말을 들었는데 아주 감동적이었어요. 이분이 신실한 크리스찬이잖아요. 하루는 후배들이 찾아와서 이분한테 그랬답니다. 형, 아 배우로서 예수 믿는 거 너무 힘들어요. 연애 생활하면서 크리스찬으로 사는 것, 주일 성수하는 것, 이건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말한대요. 그럼 이분이 이렇게 말한답니다. 너 근데 순서가 틀렸다. 네가 배우이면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사니까 힘든 거다. 크리스찬이 너의 정체성이고 배우는 너의 직업이 돼야 돼. 내가 크리스찬이면서 배우인 사람이 돼야 돼. 내가 크리스찬이면서 회사 생활하고 사업을 하고 학교를 다녀야 돼. 그런 모든 게 다 정리가 되는데 너의 우선순위가 회사에서 살아남는 거, 세상에서 살아남는 거, 아이를 세상에서 어떻게 우뚝 서게 할 거가 먼저가 되고 거기에 예수도 믿어야 되니 예수님이 방해물이 되는 거지. 예수님이 먼저 나의 정체성이 되면 모든 게 다 걸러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이런 말을 해요. 자기는 배역이 들어오면 다 사이코패스, 연산군 이런 것만 들어온대요. 자기가 얼마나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자기 얼굴 보면 감독들이 그런 것만 준대요. 그럼 나는 크리스찬이니까 그런 배역 안 해. 그러지 않는답니다. 그건 내가 프로로서 그런 배역 들어오면 누구보다 잔인하게 연산군 역할한대요. 그러나 아무 갈등이 없는 이유는 일상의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크리스찬으로 신실하게 살기 때문에 세상에서 그런 배역이 들어와도 나는 마음껏 프로로서 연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의 정체성이 분명하면 오히려 세상에서 내가 갖고 있는 직업과 사업을 하면서 갈등은 더 사라져요. 반반 걸치고 있으니까 크리스찬이 옵션이니까 부담만 되고 힘들고 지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해요. 왜 시대를 분간 못하느냐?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이제 임박한 심방이 다가온다.
여러분, 지금 세상 정세를 보십시오. 사방에서 전쟁과 다툼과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국가들이 국방비 예산을 늘리고 군대를 다시 편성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지금 기후온난화로 빙하가 녹고 있는데 남극 가면요, 호수들이 생겨나고 있대요. 호수들이 빙하가 녹아가지고. 근데 거기 가면 탄소가 나온답니다. 엄청난 탄소들이 배출되고 그 미생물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남미에서 산불이 꺼지지 않고 있는데 역대 최악의 산불이 될 거라고 해서 지금 계속 타고 있고, 이탈리아에서는 어저께 홍수가 났죠. 알프스는 사라지고 있어요. 또 죄악이 창궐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 공중파 티비에서 동성애자들이 나와갖고 동성애에 대해 얘기하고 여자 둘이서 아이 키우는 게 나와고 있어요. 심지어 지금 베스트셀러 동화 중에 동성애에 대한 동화책도 있다 그래요. 우리 엄마들 책 살 때 조심해야 돼. 저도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이런 시대 가운데 말씀 위에 철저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안 드느냐라고 예수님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 이 시대 분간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 분간하지 못하면 너도 심판받을 거야. 그게 오십칠 절에서 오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말하세요. 왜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않냐? 너 다 알지 않냐? 너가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영원한 멸망에 빠지지 않고 자기를 구원하기 위하여 분별해라. 진리를 붙잡아라. 거짓을 두려워하지 말며 옳은 것을 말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라. 그러면 너가 주님과 화평할 것이다. 예수님과 화평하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잘 보세요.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법관은 하나님을 말하고요. 내가 너를 끌고 하나님 앞에 끌고 가서 고발할 거라는 거예요. 검사처럼. 그러니 그러지 않게 하도록 지금 그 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이. 지금 빨리 화해하고 너는 나와 화평하자. 세상과 짝하는 걸 버리고 나와 화평하자. 나를 기뻐하고 나를 생각하고 내 말씀을 읽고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나님 뜻 가운데 살까요? 라고 고백하며 주를 위한 꿈을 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한테 내가 말하는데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너가 이대로 심판받으면 한 푼, 유대인의 가장 작은 화폐를 말하는데 뭐 우리나라 따지면 십 원짜리가 가장 작죠. 너 십 원에 해당하는 죄까지도 대가를 다 치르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러니 너 지금 빨리 회개하고 돌아서고 이 세상에 대한 갈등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로 결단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누가복음 십이 장의 끝인데, 아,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무리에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결론은 한 가지예요. 내용은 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켠 채로 살라. 내가 곧 올 테니 청지기처럼 살아라. 시대를 분간하라. 결론은 뭐냐면 세상을 더 누리고 세상에서 할 것 다 하면서 살려고 하지 말고, 그러면서 크리스찬으로 사는 거 어렵다고 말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고 내가 너를 돌보고 내가 너를 높여주고 너를 통해 많은 것을 맡기기 원하니 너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로 결단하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렵죠. 그러나 이렇게 살기로 결단하는 거예요. 한 시대학자의 글을 보는데 이분이 지금 시대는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도 아니라고 하더군요. Late modernism 사회래요. 이건 또 뭔가 했더니 개인의 자유를 명분으로 내세우며 인간이 순응할 초월적 세계란 존재하지 않다. 인간은 그 누구에게도 순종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가치관을 정하고 인생의 의미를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네 맘대로 살면 된다는 거예요. 누구랑 상의하지도 말고 물어보지도 말고 하나님 뜻을 왜 구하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말로 결론을 내요. 절대적 도덕은 없으며 만약 있다면 그건 절대적인 도덕이 있다는 말을 하지 않는 것이다. 오늘 제가 한 설교는 다 쓰레기다. 이게 late modernism이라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왜 맞추냐? 말씀대로 왜 사냐? 너가 가장 신성하다. 너가 너의 주인으로 너의 신이 되어서 네 인생을 네 마음대로 다 살라. 이게 이 시대의 문화라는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건 그 문화 가운데 결국 사람들이 자유를 잃어버리고 우울과 자살과 중독으로 나락으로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를 쫓지 말고 여러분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 아래서 세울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갈등을 만드세요. 오해는 하지 마세요. 가는 데마다 싸우라는 거 아니에요. 엄마 이거 잘못됐어. 아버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서 분명한 기준을 세우고 여러분이 그 말씀을 따라 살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저절로 권위를 줍니다. 아, 쟤가 맞아. 우리가 틀렸어. 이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통해 변혁이 일어납니다. 자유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내비두면 다 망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알코올 중독자가 가정에 있잖아요. 그 안 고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저도 옛날에 저희 가족 중에 항상 술만 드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냥 내비둬요, 다. 왜 내비두냐면 내비두면 괜찮아. 갈등은 언제 생기냐면 술병을 뺐을 때 난리가 나는 거예요. 차라리 먹이고 주무세요. 그냥 계속 술 먹게 내비두면 그냥 돼요. 이렇게 막 잠깐 정신 잃었을 때만 말고. 근데 그만 먹게 하겠다고 술병을 빼주면 그때부터 난리가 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분열을 만드는 이유. 너 말씀대로 살 때 힘들 거야. 갈등 생길 거야. 어려움이 있을 거야. 그러나 그것은 너에게 참 자유를 주기 위한 분열이며 죄를 벗어날 때 생기는 고통이야. 중독에 빠진 사람이 중독에서 벗어날 때 얼마나 많은 고통이 옵니까? 내가 예수님이 주는 참 자유를 찾기 위한 갈등과 고통이에요. 예수님은 그 가운데로 들어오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책임져 줄게. 내가 너를 도와줄게. 세상이 말하는 대로, 세상이 하는 대로 따라가지 말고 말씀 위에 살아라. 지난주에 우리 여원이가 이제 학교를 가니까 아내랑 상의해서 우리는 너무 공부를 안 시킨 것 같다. 한 달이라도 빨간 뭐, 그 뭐, 하여튼 뭐, 하여튼 레드펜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시켜보자. 그래서, 그래서 어떤 선생님을 불렀어요. 테스트를 했어요. 근데 괜찮더라고. 입학해도 되겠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무슨 말 하냐면 지금부터 해야 수능을 잘 볼 수 있습니다라는 거야. 초등학교 입학도 안 했는데 그리고 뭐 대치동 얘기까지 나와. 근데 이분이 말하다가 안 먹이니까 갔어요. 근데 제 아내가 저한테 하는 말이 저렇게 불안을 조정해서 지금 당장 이 학습지를 끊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지는 거고 말씀 위에 살게 키우면 지가 다 하는 거지. 뭐가 이렇게 불안하고 내 삶도 뭐가 그렇게 염려가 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책임지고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을 돌보고 여러분의 기도의 응답을 듣고 있어요. 그러니 세상 것에 대해 갈등하지 말고 하나님만 붙잡고 주님을 따라 사는 인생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 때 갈등이 일어나면 괜찮아요. 여러분을 따라올 거예요. 여러분이 그 갈등 갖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결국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도 바꾸고 주변도 바꾸고 회사도 바꾸고 그런 사람들이 돼요. 요셉이 나라를 다 바꾸잖아요. 우리도 그런 사람 되는 거예요. 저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